쿠팡에서 우리 소중한 개인정보가 누출돼서 대한민국이 난리가 난 거 알지? 내가 쿠팡을 자주 사용하는데 너무 걱정이 돼서 18년째 컴퓨터 보안 업체에서 근무하는 둘째 아들한테 물어봤더니 이렇게 하라더라고. 첫째, 이 화면처럼 모르는 문자에 있는 파란색 글자는 절대 누르지 말래. 이런 거 눌렀다 핸드폰에 악성 머시기가 깔려서 내 핸드폰을 나쁜 놈들이 직접 조종할 수 있다는 거야. 둘째, 쿠팡에 들어가서 사람 버튼 누르고 톱니바퀴 누르고 보안 및 로그인에 들어가서 이런 게 보이면 내가 아닌 어떤 누군가가 접속한 거일 수 있으니 꼭 로그아웃을 누르라더라. 그래도 걱정이 되면 사람 버튼 누르고 계좌 카드 누르고 들어가면 내가 등록한 계좌랑 카드가 보일 거야. 일단 삭제하고 결제 비밀번호에 들어가서 비밀번호 누르고 회원 정보 수정해서 새로운 비밀번호를 생성하면 안심해도 된다더라고. 잘 모르겠으면 이 영상 아들, 딸한테 공유하고 꼭 비밀번호부터 변경하도록 해. 안 그럼 나도 모르게 몇백만 원이 해외에서 결제될 수도 있대. 지금 당장 해. 알았어?